시간 될 때까지. 네, 도서관에 왔습니다. 아빠 따라가서. 현우의 뒷모습입니다. 네, 이렇게 걸어가자고 합니다. 용호의 뒷모습. <laughs> 용호가 산에 간다고 장갑을 끼고 왔네요. 네, 멋지게 지어져 있네요. 파스쿠찌도 있고 카페도 있네요. 아이고. 아이고. 이게 등산하는 것 같네. 네, 이런 모습인데 너무 멋지게 지으셨네요. 현우 오늘 졸업할 때 이런 게 생기네. <laughs> 아이고. 예, 대구 도서관에 왔습니다. 네, 지하 1층 생각 나눔실, 동아리실, 1층 어린이 자료실, 카페 식당, 2층 디지털 자료, 대구학 자료, 3층에 왔습니다. 3층까지 걸어서 오니까 숨이 차네요. 인문예술 자료, 청소년 공간, 틴구, 틴스페이스라고 하네요. 4층은 강당, 문화강좌실, 책들아, 회의실, 사무실, 관장실이 있네요. 아, 숨차라. 여기로 들어가겠습니다. 어디 계시지? 못 찾네. 살로.